이천이십오 년 구월 현대 엘지 공장에서 삼백 명 이상의 한국 직원이 B-1 및 ESTA 남용으로 단속 구금 추방되었습니다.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비원으로 허용되지 않는 현장 작업을 수행했기 때문이에요. 그럼 B-1 비자로 미국 파견 직원이 할 수 있는 업무 범위는 어디까지일까요? 안녕하세요. 미국 변호사 정유주입니다. 미국 출장이나 여행 계획 세우시는 분들 많으시죠? B-1 비자와 ESTA. 오늘 영상에서 명확하게 비교해드리고 특히 B-1 비자의 업무 범위와 최근 한국 기업들의 사례를 통해 주의할 점을 알려드릴게요. 이스타는 비자 면제 프로그램 브이더블유피 국가국민이 미국의 비즈니스나 관광으로 단기 방문할 때 온라인으로 허가받는 제도예요. 신청은 간단하고 비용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 일자로 사십 달러로 인상되었고 유효기간은 이 년, 입국 시 최대 구십 일 체류 가능합니다. 다만 구십 일을 넘기거나 이전에 비자 거절 이력이 있으면 이용할 수 없어요. 반면 B-1 비자는 대사관 인터뷰를 통해 발급되는 Temporary Business Visitor 비자입니다. 비용은 약 백팔십오 달러, 입국 시 최대 육 개월 체류할 수 있고 연장도 가능해요. 신청 절차는 이스타보다 조금 더 복잡하지만 대신 체류 기간이 길고 사용 범위가 더 유연합니다. 그럼 이스타와 비자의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ESTA, 즉 여행 승인 허가는 비자가 아닙니다. 미국 법상 비자를 필요한 경우에는 미국 비자를 대신해 법률 또는 규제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다고 보셔야 합니다. 유효한 비자를 소지한 분들은 해당 비자가 발급된 목적에 따라 여전히 그 비자를 통해 미국을 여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거절 이력의 차이에서도 나타납니다. ESTA 신청이 거절되더라도 추후 B-1 등 정식 비자를 신청하는 데 큰 문제는 없습니다. 반대로 B-1 비자 신청이 거절되면 입국 거절 기록 이일사 비 등 때문에 비자 면제 프로그램 자격이 박탈되어 이후 ESTA 신청 자체가 불가능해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주요 차이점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목적은 둘 다 비즈니스나 관광 목적입니다. 이스타는 B-1, 비투와 유사합니다. 하지만 이스타는 브이더블유피 참여 국가만 가능합니다. 신청 방식의 경우 이스타는 온라인, 비원은 대사관 방문입니다. 그리고 체류 기간은 ESTA 최대 구십 일, 비원은 최대 육 개월입니다. 비원의 경우 연장이 가능한데 실무상 이 회 연장은 매우 어렵고 이 회 연장 후에는 일 년 이상 출국해야 재입국 시 다시 육 개월을 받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유효기간의 경우 이스타는 이 년, 비원은 비자 발급 시 결정이 되는데 보통 십 년입니다. 비원이 더 길고 유연하지만 이스타가 빠르고 간편합니다. 쉽게 말해 짧은 출장은 ESTA, 장기 반복 방문이면 비원이 유리합니다. 단 두 경우 모두 취업은 절대 불가합니다.
다음은 B-1 비자의 업무 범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비원을 활용해 미국의 엔지니어, 기술직을 보내는 경우들이 많은데 최근 조지아 단속처럼 큰 문제가 된 사례가 있었죠. 이천이십오 년 구월 현대 엘지 공장에서 삼백 명 이상의 한국 직원이 B-1 및 ESTA 남용으로 단속 구금 추방되었습니다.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비원으로 허용되지 않는 현장 작업을 수행했기 때문이에요. 그럼 B-1 비자로 미국 파견 직원이 할 수 있는 업무 범위는 어디까지일까요? 유에스씨아이에스 규정에 따르면 비원은 임시 비즈니스 방문으로 한정돼요. 허용되는 활동은 비즈니스 미팅이나 협상, 사업 파트너와 상담, 계약 체결이 이에 해당합니다. 컨퍼런스나 세미나 참여, 교육, 전문 컨벤션 참여가 해당됩니다. 컨설팅이나 조사, 해외 고용주를 위한 독립 연구나 자문이 가능합니다. 장비 설치나 훈련, 해외에서 만든 제품의 설치 감독은 가능합니다. 다만 직접 작업은 안 됩니다. 또한 재산 정산이 가능한데요. 이는 상속이나 사업재산 관리 업무가 해당합니다. 하지만 금지되는 건 명확해요. 현지 고용이나 급여받기 또는 숙련, 비숙련 노동, 이는 건설 현장 작업, 생산라인 운영 등이 해당합니다. 미국 회사에서의 생산적 작업 역시 금지됩니다. 예를 들어 공장, 건설 현장에서 직접 감독을 넘어선 활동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학업이나 풀타임 취업 역시 불가합니다. 조지아 사태처럼 한국 기업들이 비원을 이용해 엔지니어나 기술자를 보내 건설이나 운영에 투입했는데요. 이는 노동으로 간주돼 문제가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한국 정부와 기업들이 투자 중단을 위협하며 미국 측과 협상했고 일부 완화됐지만 앞으로 더 엄격한 심사가 예상됩니다. 자, 결론적으로 목적에 맞는 비자를 활용하셔야 합니다. 짧은 미팅이라면 ESTA, 장기 비즈니스라면 B-1, 하지만 실제 작업이 필요하면 이투나 에이치원비 같은 취업 비자를 고려하셔야 합니다. 비자 범위 위반은 추방, 입국 금지, 기업 제재로 이어질 수 있어 매우 위험합니다. 정확한 비자 선택이 필요하다면 전문 변호사 상담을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